FB 파이낸셜은 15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으며 시장 예상치는 주당 순이익 88센트, 매출 1억 달러입니다. 최근 서던 스테이트뱅크의 모회사인 서던 STS 뱅크셰어스와의 합병을 마무리했습니다. STS뱅크셰어스 주주들은 보유 주식 1주당 FB 파이낸셜 보통주 0.8주를 받게 됐습니다. CEO 크리스토퍼 T. 홈즈는 이번 합병이 고객, 직원, 주주, 지역사회 모두에게 장기적인 가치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FB 파이낸셜은 지역은행 관련 기업으로 동종업계 경쟁사로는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코프, 애틀랜틱 유니언 뱅크셰어스, 텍사스 캐피탈 뱅크셰어스, 이스턴 뱅크셰어스, 뱅크 오브 하와이 등이 있습니다. 테네시, 앨라배마, 켄터키, 조지아 지역에서 FirstBank 브랜드로 영업 중입니다. FB 파이낸셜은 현재 93개의 풀서비스 은행 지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총 자산은 약 160억 달러에 달합니다.